안녕하세요. 신랑 수업 프로그램에서 충격적인 세부 사항인 발견은 시청자들을 매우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바에 따르면 승수는 단둘이 있을 때 정아를 연모하고 불렀고 최신 신랑 수업에서는 우연히 방송에서 정아를 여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는 즉석에서 관객들로부터 뜻밖의 반응을 얻었습니다. 한 장면에서 승수와 정아는 일박 이일의 여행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승수는 갑자기 정아의 머리에 손을 얹으며 예쁘다 고 말했습니다. 정아는 수줍음이 많았는데 정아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승수를 바라보았습니다. 정아의 귀여운 반응을 보고 승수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는 의도치 않게 승수의 휴대전화를 향해 일 초간 카메라를 들이대자 팬들은 정아가 휴대전화의 여보로 저장되어 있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이는 두 사람의 팬들을 놀라게 하고 기쁘게 했습니다. 그들은 두 사람이 매우 행복한 사랑의 단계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동시에 그들의 관계는 깊숙이 발전했고 두 사람은 상대방에 대한 감정을 표현하고 서로를 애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증거는 팬들이 둘의 다가오는 결혼식을 더욱 믿게 만들었습니다. 앞서 이 커플이 내년 초 결혼을 계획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두 사람이 손을 잡고 결혼식장을 자주 드나들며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앞서 커플이 밝힌 대로라면 두 사람은 가까운 친구와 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작은 결혼식을 올립니다. 이곳은 비공개로 열린 따뜻한 축하 공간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팬들은 커플이 그날 결혼식 사진을 공유해 커플을 바라보며 함께 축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승수와 정아의 사랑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솔직한 모습과 서로에 대한 진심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은 따뜻하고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한 승수와 정아는 서로의 성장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조만간 발표될 희소식에 기대가 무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